전자소송의 경우 일반 소송으로 진행되는 경우에 인지액의 10분의 9에 해당하는 인지를 붙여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채권 판결에 대하여는 상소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채권 판결은 선고에 의하여 확정되며 제490조 제2항에 열거된 사유가 없는 한 장소나 재심을 청구하지 못합니다. 채권 판결의 신청을 각하한 결정은 즉시 항고할 수 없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채권 판결의 신청을 각하한 결정이나 채권 판결에 부과한 제한 또는 유보에 대하여는 즉시 항고할 수 있습니다. 선정 당사자가 선정되면 선정자는 소송에서 탈퇴합니다. 다만 선정 당사자 명의로 받은 판결의 효력은 선정자에게 미치므로 선정자에게도 판결 정본을 교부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선정자는 소송의 당사자가 아니므로 판결 정본을 송달하거나 교부하는 것은 금지됩니다. 공동소송인의 1인의 행위는 다른 공동소송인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정답은 X입니다. 공동소송인 가운데 한 사람의 소송행위 또는 이에 대한 상대방의 소송행위와 공동소송인 중 1인에 관한 사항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공동소송인에게 영향을 미치지 아니합니다.